백고동 소리가 울리면 위험에 빠진 누군가가 구조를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도움을 청한 이는 누굴까요?
구조 출동, 방견 구조 출동. 방견이 위협을 해서 집안에서 사람이 나오질 못하고 있다고 한. 구조 사칠, 그 햇볕에서 전송해 주세요.
굉장히
사칠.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털이 다 쫙 곤두서더라고요. 참 생긴 거랑 이렇게 다르게 사는 게 쉽진 않은데, 그쵸? 생긴 거는 뭐 그런 거 두려움 없을 것처럼 생겼는데 초식남이에요. 되게 연약합니다, 저.
개에게 물려 다치거나 숨지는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옥천의 한 농장에서 관리인이 개에 물려 숨졌고.
끈이 풀린 개들은 무시할 수 없는 위험 요소입니다.
반장님, 이거예요?
오케이, 그거 하나 하고요.
네.
게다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미리 알 수 없기 때문에 가능한 모든 상황에 대비해야 합니다. 어릴 적 개에 물린 경험 있는 장동혁 대원의 긴장은 누구보다 더합니다.
저 개를 저기다 짜면서 매, 매달라는 거지. 와서 보니까 이거 이걸 이렇게 막아놓고 여기서 아침부터 못 나왔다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전화 한번 세입자분, 세입자분 연락처 아실 거예요.
너무 순한 개잖아요. 근데 그거는 또
도대체 얼마나 무시무시한 녀석들이기에 하루 종일 집 밖에도 나오지 못했다는 걸까요? 화가 단단히 난 듯 보이지만 이 녀석들 분명 애완견 아닌가요? 으르렁대던 녀석들이 우쭈쭈쭈쭈쭈 몇 번의 금색 꼬리를 흔드네요.
편안해졌어요, 애들도. 광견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미친 개잖아요. 미칠 광자니까. 도착해서 보니까 애완견인 거예요. 너무나 귀여운 애완견 두 마리가 있더라고요. 미묘한 하나 차이인데 약간 그게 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웃겼었고.
그나저나 문 밖에 나와 있는 이 애완견이 무섭다고 신고하신 분은 도대체 누굴까요?
안녕하세요.
네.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다름이 아니라
무서워서. 그게 또 막 싸납게 한 마리가 짖는 게 아니고 두 마리가 그러니까 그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엄새끼가 되게 떨고 있어.
그러니까 강아지만 보면 무서워요, 사실은. 어렸을 때 개한테 물린 자국이요. 제가 여기 지금도 흉이 있어요. 꼬맨 자리가 한 열 몇 방울 꼬매갖고 지금도 흉이 있어요. 어떻게 너무 죄송해서 그, 그렇게 많이 오셨다고 저 몰랐어요.
아, 괜찮습니다. 한 번이라도 개 물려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크든 작든 정말 무서운 게 바로 이 녀석들입니다.
잘했어, 잘했어.
일단 녀석들을 우리에 넣어두고 주인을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누군가에겐 견딜 수 없는 공포가 누군가에겐 평생을 함께할 반려이기도 합니다.
잘 있어?
어찌 보면은 아주 사소해 보이는 일이 모두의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것이라고 소방관들은 믿고 있습니다.
밥은 먹었냐? 응? 처음에 잘 모를 때는 아, 이런 것까지 소방관이 해? 하, 정말 너무하는구만 이런 생각이 들 정도가 있었어요. 근데 소방관 아니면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진짜 소방관님들이 없으면 정말 못 살걸요? 예.
연이어 구조대가 달려온 곳은 인적 드문 한 도로가입니다.
아이고, 뭐야?
여기 있네요. 바로 여기 있네, 여기.
아니, 얘 들어갈 텐데 속으로. 안 되는데. 아, 도망가. 대기 대기 대기.
흔들까요, 뭐?
도망가 도망가. 저기야.
어, 눈을 많이 쳐다보고 있어.
길을 가던 행인이 애처롭다며 신고한 새끼 고양이. 비라도 내리면 어디로 휩쓸려 갈지 모를 어린 생명입니다.
난감하다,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되지?
자, 문제는 이 녀석을 어떻게 꺼내느냐 하는 건데요.
깊네. 깊어 보이네.
박기웅 대원이 기발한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그림자로 흔들어 볼까요?
내가 들고 있을게.
어, 들어간다. 얘네 그, 그림자에 반응하는데.
그러니까 그림자로 녀석의 시선을 돌린 뒤에 잽싸게 잡아채겠다는 건데요.
아, 이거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거 안 다치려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보고 있어?
응.
보고 있어?
너는 못 보지? 아니, 나 안 보고 있어. 어, 땅 보고 있어, 지금.
땅 보고 있어?
보고 있다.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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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지금이야, 지금. 딴 데 보고 있어, 딴 데 보고. 지금, 지금 땅 보고 있다, 땅 보고 있다.
머리는 내밀어도 돼. 머리 내밀어도 되고 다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 지금이야, 지금. 지금. 딱 보고 있다. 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날쌘데?
오, 빠르다.
무서워가지고.
어떻게 들어와, 지금 저기?
떨어지지 않았어.
저 사이로 떨어졌다고? 햄스터 같아. 어, 좋았어.
네.
파이팅!
되게 잘한 거예요. 처음 치고.
예.
감사합니다.
어.
주인을 찾아주기도 그렇다고 야생으로 돌려보내기도 애매한 새끼 고양이. 일단 소방서로 데려가 봅니다.
물 주는 거야? 와, 여기서 보니까 더 조그마다.
진짜 쪼만해요.
어, 귀엽네, 여기서 보니까.
이거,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유 주는 거야?
이거 어디다가, 아, 거기다가.
새끼 고양이니까 잠깐만. 이거를
못 나오겠죠?
여기 먹을 수 있나?
그, 이거 잠깐
아이고.
먹네. 오, 신기하다.
우와, 바로 먹어.
배고팠나 봐.
반장님, 얘네 바로 먹어요. 예.
아, 그래?
어? 또 안 먹네? 바로 먹네.
처음에 좀 의심스럽게 있다가 먹을 것 같은데.
먹어요.
우리 쳐다봐서 하는 거야?
깊은 밤에도 뻐꾸기는 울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 뭐 환자분 어떻게 아프신 거예요? 네, 본인이 다치신 거예요? 아, 그래요? 지금 깨끗한 수건 같은 걸로 지혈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출혈이 있는데 좀 안 멈추나 봐요.
마지막 구급.
이게요? 어떻게 딱 열두 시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짠 것처럼.
이게 마지막 출동이었으면 좋겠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복두 정자 둘급차 사팔 비착.
아유, 또 오셨어.
어, 오셨어요?
제가, 제가 안쪽으로.
이쪽으로 앉으실게요.
안 가실 거예요?
잠깐만요. 아유, 많이 쏟으셨네. 아까 금방.
얼굴을 심하게 다친 젊은 여성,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 어디서 넘어졌어요? 이렇게 오다가?
네, 여기 언덕길에서 좀 여기 가파른 데서.
네.
글쎄 좀 많이 다쳐가지고.
음.
쓸리셨네, 그리고. 병원 여자분이시고 하니까 우리 그 좀 큰 병원으로 갈게요. 성형외과 있는.
조금 따가우실 거예요.
이거 소독 살짝이요. 넘어지셨어요?
작은 걸로요? 네.
어, 전혜빈 씨네.
어, 알아보시네.
어, 어떡해.
어.
웃다가 웃으시면 그 좀 곤란한데.
아, 우식 오빠 텐 나올 때부터 좋아했었는데. 어떡해.
정말로요?
네. 어, 어떡해, 이렇게.
아, 어, 저희, 저희 되게 운명적으로 만나네요.
어떡해. 너무 좋겠다.
아, 그 옆에 있는 피 좀 제가 좀 닦아드릴게요.
오늘 팬이래요. 팬 때부터 팬이었대요.
많이 아프시죠?
아, 괜찮아. 안 아파요. 오빠가 닦아줘.
아, 어떡해. 와, 대박.
네가 일로 올래?
예, 예.
내가 안쪽으로.
그래, 그래, 그래. 그게 낫겠다.
아니, 어, 어쩌다가 그렇게 다치셨어요?
아, 그냥 후배가 업어준다길래.
후배가 <laughs> 업어준다길.
아까 그 후배요?
네.
어, 업어준다길래 업어, 업혔다가 앞으로 넘어지셨어요?
네.
대박.
아,
비리비리하게 생겼어. 살짝 말라갖고 봤어요? 왜 업혀요, 거기를?
아, 근데
그 후배는 혼자 넘어졌다 그러던데?
진짜.
야, 그, 그 후배 몇 살이에요?
아, 이거 안 되겠구만. 어?
스물네 살이에요.
아, 나랑 동갑이에요?
동갑이 동갑.
아니, 안 되었구만.
안 되겠구만.
너무 좋으신가 보다. 얼굴을 막 못 쳐다봐.
아니, 아니 근데 그렇게 울다가 웃으시면 곤란해요. 그럼 저희가 어떻게 처치를 아, 예.
아, 너무 아팠는데 오빠 보니까.
오빠 아니잖아요.
아, 아 동생.
그냥 너무 좋으면 다 오빠 같더라고요.
아, 참.
되게 좋으시다.
아, 저, 네, 너무 행복하네요. 제가, 제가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아, 제가 너무 행복해서 지금.
아,
아, 부산에서 하시는 거 너무 많이 봐요.
아 진짜요?
네, 너무, 너무 힘드신 거.
아, 저 살짝 근데 여기 오면서도 좀 살짝 긴장을 했어요.
피 보시는 거 되게 싫어하신다고.
예, 그래서 근데 근데 또 저한테 또.
아, 죄송해요.
아, 뭐가 저- 아, 아, 죄송한 게 아니라 그래도 또 지혈이 또 돼가지고 예, 멈춰서 예.
어, 다행이다. 피가 많이 안 났어요. 응.
아, 오빠.
오빠 아니에요, 오빠 아니에요.
아, 근데 이렇게 오빠라고 하게 돼요. 아, 동, 동생인데.
예, 아.
오빠래.
아, 어떡해.
센스쟁이.
네, 아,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 이마 다치셨는데 이렇게 붙이셔도 괜찮으세요?
아니, 근데.
아유. 너무 행복해 하셔.
오빠 너무 멋지세요.
네, 아, 오빠 아니라니까요.
자꾸 오빠를. 어려요.
누나.
아, 너무 좋아.
저, 저 오빠 아니에요.
우식님 너무 좋아요.
아, 예.
우식님. 우식님.
네, 감사합니다.
우식님. 아니, 여기서 이렇게 웃으면서 들어오신 환자가 처음이에요.
오륙일이.
아, 다행이다. 그래도 피출이 멈춰서. 잘 치료받을까요? 완전 신났어. 갑자기 마스크를 벗었어.
어쨌든 오늘 정말 힘들었는데 저는 오늘 마지막 저희 그 누나, 네, 누나, 누나 팬 때문에 좀 오늘 모든 게 힐링 됐습니다, 진짜.
어.
네, 진짜 이 방송 보고 있으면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아까 그 상처 보고 되게 놀랬거든요.
한 거의 새끼 손톱 정도의 차이? 우리 또? 저희 또입니까? 영화동이요? 네. 네.
또다시 시작입니다. 두 얼굴의 도시는 결코 쉴 틈을 주지 않습니다. 과연 이번엔 어떤 얼굴을 보여줄까요?